안녕하세요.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배구단 공식 치어리더 남민정
임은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현대건설만의 새로운 응원도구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십일월 삼십일부터 일회용인 클리퍼 무상 배포가 중단되므로 저희 현대건설만의 응원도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응원도구는 재활용이 매우 우수한 피피 소재로 제작되어 여러 번 재사용이 가능하고 사용하고 버려진 재생 피피 소재를 오십 퍼센트까지 사용한 탄소 저감 제품입니다. 야! 우선 이 접혀져 있는 응원도구를 반대편으로 한번 접어주시고 다시 펼치시면 막대 모양의 응원도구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 응원도구로 박수치면서 응원하면 됩니다. 자, 이제는 저희가 막대 모양의 응원도구로 응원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도 똑같이 따라하시면 됩니다.
새로운 응원도구는 십일월 삼십일 경기부터 홈경기장 응원도구 판매처에서 구입이 가능하니 홈경기 많이 보러 와주시고 새로운 응원도구로 열심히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 응원도구는 일회용이 아닌 다회용으로서 한번 구매하시면 여러 번 쓰실 수 있어요. 다 같이 환경 보호도 하고 재밌는 응원도 함께해요. 감사합니다.